저는 성공했습니다. 남부럽지 않은 아이티 회사를 일구었고 아내는 똑똑하고 유능하죠. 하지만 지난 이십오 년간 제 삶은 완벽한 숫자와 효율의 집합일 뿐 따뜻한 감정은 없었습니다. 아내와의 대화는 보고서 같았고 저는 그저 최고 경영자였어요. 혜리의 눈빛에서 제가 아닌 제 회사의 가치를 볼 때마다 숨막히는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그때 저는 제가 아닌 저를 봐주는 한 여인을 만났어요. 그 만남이 저를 흔들었고 결국 제 삶의 모든 것을 걸었던 로그북에 숨겨진 진실을 깨닫게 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급스럽지만 차가운 서재에 앉아 있습니다. 밖에서는 혜리가 거실에서 비즈니스 통화를 하는 소리가 들려요. 또 다른 투자건이겠죠. 저는 오십팔 세입니다. 중견 아이티 솔루션 기업의 씨이오로서 그럭저럭 성공했다고 말할 수 있어요. 하지만 모든 것을 효율과 데이터로 치환하는 습관 때문인지 감정 표현은 언제나 서툴렀습니다. 혜리는 오십칠 세로 유명한 부동산 투자 컨설팅 회사를 운영해요. 현실적이고 냉철하며 비즈니스 감각이 뛰어나죠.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저를 든든한 사업 파트너로만 여기는 것 같았어요. 감정적 교류에는 무관심하다고 할까요? 매일 밤 저는 낡은 가죽 다이어리에 모든 것을 기록합니다. 업무는 물론이고 사적인 감정까지도요. 이 로그북은 제게 유일한 소통 창구였습니다. 어제도 신사업 구상으로 야근을 했는데 혜리는 제가 집에 들어서자마자 물었어요. 다음 투자 계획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시장 분석 자료 좀 보여주세요. 제 피로한 표정이나 오늘 하루 어땠는지는 묻지 않았습니다. 그저 숫자와 계획만 궁금해했어요. 오늘 하루 힘들었어. 제가 이렇게 말하면 혜리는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죠. 그럼 내일 더 효율적으로 일하세요. 감정적으로 접근하면 판단력이 흐려져요. 저는 다시 서재로 들어와 로그북을 펼쳤습니다. 오늘도 혜리와의 대화를 기록하면서 마음속 깊은 외로움을 적었어요. 그런데 로그북을 넘기다가 이십 년 전 우리가 함께 찍은 빛바랜 가족사진을 발견했습니다. 그때는 달랐는데요. 혜리도 제게 웃어줬고 저도 그런 혜리가 좋았어요. 언제부터 우리는 이렇게 차갑고 계산적인 관계가 되었을까요? 혜리는 제 로그북을 씨이오의 강박적인 업무 일지 정도로만 여깁니다. 하지만 제게는 유일한 감정 해소 수단이에요. 이십오 년간 쌓인 모든 기록들이 여기 있었죠. 창밖을 보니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마치 제 마음처럼 축축하고 어둡습니다. 성공했다고 하지만 정작 제 곁에는 제 마음을 이해해주는 사람이 없었죠. 혜리는 유능한 사업 파트너일 뿐 삶의 동반자는 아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로그북에 이렇게 썼어요. 성공은 했지만 외롭다. 아내는 나를 사람으로 보지 않는 것 같다. 그저 효율적인 기계로만 여기는 것 같다. 나는 과연 누구에게 진짜 나 자신을 보여줄 수 있을까? 며칠 후 혜리가 제안했습니다. 지욱이랑 예림이 부부랑 강릉에 여행 가면 어때요? 고급 와이너리 펜션 예약해놨다고 하는데. 서지욱은 저희 회사에 투자한 금융 전문가예요. 그리고 유예림은 작은 독립서점을 운영하는 감성적인 여성이죠. 저는 별로 내키지 않았지만 혜리의 권유를 거절할 이유도 없었어요. 강릉의 고급 와이너리 펜션은 정말 멋있었습니다.
포도밭이 내려다 보이는 테라스에서 우리는 저녁을 함께 했어요. 혜리는 와인 셀러를 보더니 즉시 계산기를 꺼냈습니다. 이 와인들 가격 대비 투자 가치가 어느 정도일까요? 빈티지 와인 수집도 괜찮은 투자처가 될 수 있을 텐데. 지욱도 맞장구를 쳤어요. 맞아요. 와인 투자 펀드도 요즘 수익률이 괜찮더라고요. 그런데 예림은 다른 반응을 보였습니다. 와인은 투자가 아니라 시간의 예술 아닐까요? 포도가 익어가는 시간, 숙성되는 세월의 맛을 담고 있잖아요. 예림이 와인잔을 들고 말을 이어갔어요. 세월이 만들어내는 깊이와 향, 그 과정에서 느끼는 기다림의 미학이야말로 진짜 가치인 것 같아요. 저는 예림의 말에 묘하게 끌렸습니다. 혜리가 숫자로 환산하는 것들을 예림은 감정으로 해석했어요. 성태 대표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림이 제게 물었습니다. 저는 잠시 고민하다가 답했어요. 글쎄요. 시간이 만들어내는 변화라는 건 확실히 흥미롭죠. 데이터로는 측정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으니까요. 예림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역시 성태 대표님은 무심히 듣는 것 같아도 모든 것을 가슴으로 기록하시는 분 같아요. 세심한 관찰력이 느껴져요. 혜리는 이 말을 듣고 웃으며 답했어요. 우리 남편은 그냥 데이터를 기록하는 사람이에요. 감정보다는 분석이 우선인 타입이죠. 혜리의 말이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이십오 년간 저와 함께 살았으면서도 저를 그렇게만 보는 거예요. 그런데 방금 만난 예림은 제 안에 숨겨진 면을 보려고 했어요. 밤이 깊어가자 우리는 각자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저는 로그북을 꺼내 오늘 있었던 일들을 기록했어요. 특히 예림이 해준 말들을 자세히 적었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누군가가 나를 세심한 사람이라고 했다. 혜리는 이십오 년간 나를 냉철한 분석가로만 봤는데 예림은 내 안에 다른 모습을 보려고 한다. 이상하게 마음이 따뜻해진다. 창밖으로 포도밭의 야경이 보였습니다. 달빛 아래 포도나무들이 조용히 서 있는 모습이 아름다웠어요. 마치 시간이 만들어낸 예술작품 같았죠. 예림의 말이 맞는 것 같았습니다. 여행 둘째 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자꾸 예림의 말들이 생각났어요. 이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누군가가 제 안에 다른 모습을 본다고 해주었죠. 새벽 두 시쯤 펜션 거실로 나와 로그북을 펼쳤습니다. 조용한 공간에서 오늘의 감정을 정리하고 싶었어요. 그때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예림이 밖에서 산책을 마치고 들어오는 모습이었어요. 어머, 성태 대표님. 잠 못 주무세요? 예림이 놀란 표정으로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저는 당황스러워하며 로그북을 덮으려 했어요. 아, 그냥 일 생각이 나서요. 혹시 제가 방해가 될까요? 아니면 잠깐 같이 이야기해도 괜찮을까요? 예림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사실 누군가와 이야기하고 싶었거든요. 예림은 제 옆 소파에 앉으며 말했습니다. 성공한 분도 외로울 때가 있겠죠. 모든 걸 책임져야 하는 자리에 있으면 더욱 그럴 것 같아요. 제 마음을 정확히 꿰뚫어보는 말이었습니다. 혜리에게서는 이십오 년 동안 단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감정적 이해였어요. 그게 맞네요. 모든 결정을 제가 해야 하고 실패하면 제 책임이니까요. 그런 무게를 혼자 감당하시느라 힘드셨겠어요.
예림의 목소리는 따뜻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느꼈던 외로움을 알아주는 사람이 있다니 신기했어요. 그 로그북에는 어떤 이야기들이 담겨 있나요? 예림이 제 손에 있는 낡은 다이어리를 가리키며 물었습니다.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답했어요. 이십오 년간의 모든 기록이에요. 업무부터 개인적인 감정까지 다 여기 있죠. 와, 이십오 년이나. 정말 소중한 기록이겠네요. 그 안에는 성태 대표님의 진짜 모습이 담겨 있겠어요. 예림이 제게 한 발짝 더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그때 저는 이상한 감정을 느꼈어요. 이십오 년 전 혜리와 연애할 때 느꼈던 그런 떨림 말이에요. 혜리 사모님은 이 로그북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내는 그냥 업무 일지 정도로 생각해요. 별로 관심 없어 하죠. 그렇다면 성태 대표님의 진짜 마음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건가요? 예림의 말에 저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정말 그랬거든요. 제 진짜 마음을 이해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새벽 공기가 차갑게 들어왔지만 예림과의 대화는 따뜻했습니다. 처음으로 누군가가 제 외로움을 알아주는 기분이었죠. 그 순간 저는 이 상황이 잘못되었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십오 년 만에 느끼는 이해와 공감을 놓치고 싶지 않았어요. 서울로 돌아온 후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예림과 저는 몰래 연락을 주고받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단순한 안부 문자였습니다. 하지만 점점 깊어지는 대화들이 저를 흔들었어요. 오늘 하루는 어떠셨어요? 또 숫자와 씨름하셨나요? 예림의 문자가 올 때마다 가슴이 뛰었습니다. 혜리는 절대 이런 식으로 제게 관심을 보이지 않았거든요. 피곤했지만 괜찮았어요. 예림 씨는 서점에서 어떤 하루를 보내셨나요? 오늘은 한 손님이 사랑에 관한 책을 찾으러 왔어요. 그분을 보니 성태 대표님이 생각났어요. 사랑을 숫자로 계산하려는 사람 같아서요. 예림의 문자에는 항상 따뜻함이 있었습니다. 제가 느끼지 못했던 감정들을 일깨워줬어요. 어느 날 예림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성태 대표님, 제 결혼 생활 얘기해도 될까요? 물론이죠. 사실 지욱이와 저는 이미 오래전에 끝났어요. 그냥 형식적으로 유지하고 있을 뿐이에요. 충격적인 고백이었습니다. 그렇게 다정해 보였는데요. 제가 보기엔 지욱 씨와 잘 지내시는 것 같던데. 겉으로는 그래 보이겠죠. 하지만 진짜 소통은 없어요. 마치 성태 대표님과 혜리 사모님처럼요. 예림의 말이 날카롭게 제 마음을 찔렀습니다. 정확한 지적이었거든요. 데이터가 아닌 심장의 소리를 따르는 게 어때요? 인생은 한 번뿐이잖아요. 예림의 설득은 강력했습니다. 제 안에 숨겨둔 감정들을 자극했어요. 그 사이 혜리는 제 외출이 잦아진 걸 눈치챘습니다. 요즘 회사 일로 바쁜가 봐요. 밤늦게 들어오는 날이 많네요. 새 사업 구상 때문에 그래요. 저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실제로는 예림과 만나거나 통화를 하느라 늦었던 거예요. 혜리는 의심하지 않는 것 같았어요. 대신 밤늦게 혼자 복잡한 재무 보고서를 분석하고 있었죠. 저는 또 돈 계산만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느 날 예림이 제게 말했어요. 당신의 로그북처럼 우리만의 비밀을 기록하고 싶어요. 아무도 모르는 우리만의 이야기를요. 그 말이 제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이십오 년간 혼자 기록해온 외로움을 누군가와 나눌 수 있다는 생각에 설렜어요. 저는 점점 예림에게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혜리와의 무미건조한 일상과 달리 예림과의 시간은 살아있는 기분이었거든요. 그렇게 저는 이중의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낮에는 냉철한 씨이오이자 혜리의 남편으로, 밤에는 예림과 감정을 나누는 한 남자로요. 한 달이 지나고 예림이 결정적인 제안을 했습니다. 성태님, 시내 고급 호텔에서 만나요. 진지하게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어요. 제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무슨 이야기인지 대충 짐작이 갔거든요. 그날 저녁 저는 혜리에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중요한 투자자 미팅이 있어서 늦을 것 같아요. 알겠어요. 좋은 결과 있길 바라요. 혜리는 여느 때처럼 무덤덤하게 답했습니다. 호텔 스위트룸에서 예림을 만났어요. 그녀는 평소보다 진지한 표정이었습니다. 성태님, 우리 이제 정말 솔직해져요. 계속 이렇게 숨어서 만날 수는 없잖아요. 무슨 뜻인가요? 결혼 생활을 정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하는 거예요. 우리 둘 다 지금 행복하지 않잖아요. 예림의 말은 단호했습니다. 저는 머리가 복잡해졌어요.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에요. 이십오 년을 함께 살아온 사이인데 그 이십오 년이 행복했나요? 진짜 사랑이었나요? 예림의 질문에 저는 답할 수 없었습니다. 솔직히 행복하지 않았거든요. 성태님, 이걸 봐요. 예림이 제 로그북을 가리켰습니다. 우리 이 오래된 로그북을 닫고 새로운 이야기의 책을 시작해요. 진짜 감정이 살아있는 삶을 살아보자고요. 예림의 제안은 솔깃했습니다. 정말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저는 오래전에 운명을 봤어요. 성태님의 고독한 눈빛이 저를 구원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예림이 제 손에 손을 올리며 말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도 성태님을 구원하고 싶어요. 숫자와 효율에 갇힌 삶에서 해방시켜드리고 싶어요. 저는 깊이 고민했습니다. 정말 혜리와의 관계를 정리하고 예림과 새 출발을 할까요? 이십오 년간 쌓아온 모든 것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그 이십오 년이 정말 의미 있었나 싶기도 했어요. 예림의 눈이 간절했습니다. 저를 진짜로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다는 게 얼마나 오랜만인지 모르겠어요. 결정하세요, 성태님. 계속 차가운 관계 속에서 살 건가요? 아니면 진짜 사랑을 선택할 건가요? 저는 예림의 손을 잡으려 했습니다. 새로운 삶을 선택하려는 순간이었어요. 챕터 육 급박한 위기와 로그북의 비밀. 예림의 손을 잡으려던 바로 그 순간 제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혜리에게서 온 문자였어요. 당장 회사로 와요. 핵심 기술 특허 소송이 터졌어요. 경쟁사에서 기밀 유출로 고발했고 모든 서버가 압류될 위기예요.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이십오 년간 쌓아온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무슨 일이에요? 예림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죄송해요. 회사에 큰 문제가 생겼어요. 당장 가봐야겠어요. 지금요? 이 중요한 순간에요? 예림은 당황스러워했지만 저는 어쩔 수 없었습니다. 회사로 달려가는 차 안에서 온갖 생각이 들었어요. 이미 늦었을 거라는 절망감이 엄습했습니다. 경쟁사가 기밀 유출로 고발했다면 분명 증거가 있을 텐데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별로 없을 것 같았어요. 회사에 도착했을 때는 밤 십일 시가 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서버실에 불이 켜져 있었어요. 안으로 들어가 보니 혜리가 먼지를 뒤집어 쓴 채 변호사 및 기술팀과 함께 밤샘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혜리야, 이게 무슨... 늦었네요. 이미 삼 일 전부터 준비하고 있었어요. 혜리의 말에 저는 더욱 놀랐습니다. 삼 일 전부터요? 이 소송의 핵심은 윤리 경영에 대한 흠집이에요. 경쟁사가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치밀한 계획이었어요. 혜리가 쌓인 서류들을 보여주며 설명했습니다. 재무자료나 기술 문서로는 증명할 수 없어요. 하지만 이건 다르죠. 혜리가 제게 보여준 것은 제 로그북이었습니다. 그 낡은 가죽 다이어리 말이에요. 이게 왜? 이십오 년간 당신이 기록한 모든 회의 내용, 기술 발전 과정, 윤리 규정 체크리스트가 여기 다 있어요. 혜리의 설명을 들으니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이 로그북이 당신의 결백을 증명할 수 있는 유일한 증거예요. 이십오 년간 한 번도 윤리를 어긴 적이 없다는 걸 보여주는 완벽한 기록이죠. 저는 감동받았습니다. 제가 무의미한 습관이라고 생각했던 로그북 기록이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할 줄이야. 당신이 매일 밤 꼼꼼히 적어둔 모든 기록들이 지금 우리 회사를 구할 거예요. 혜리의 눈에는 자신감이 가득했습니다. 저는 그제야 깨달았어요. 혜리가 얼마나 치밀하고 준비성 있는 사람인지를요. 새벽까지 이어진 작업이 끝나고 혜리와 저는 조용한 사무실에 둘만 남았습니다. 혜리야, 어떻게 이런 위기를 미리 알고 준비했어? 삼 일 전부터 이상한 움직임들이 포착됐어요. 경쟁사에서 우리 직원들에게 접촉하려는 시도들, 특허청 주변에서 수상한 활동들. 혜리의 설명은 놀라웠습니다. 저는 전혀 눈치채지 못했던 일들을 혜리는 다 파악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밤마다 자료를 정리하고 있었던 거예요. 당신이 돈 계산한다고 생각했던 그 시간의 말이에요. 혜리의 말에 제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정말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이 소송에서 가장 중요한 건 윤리 경영 증명이었어요. 다른 재무 자료는 다 소용없었고 오직 당신의 로그북만이 우리를 구할 수 있었어요. 혜리가 제 낡은 다이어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이십오 년간 당신이 기록한 사소한 회의 내용, 기술 발전 과정, 윤리 규정 체크리스트들. 이 모든 게 당신의 결백을 증명하는 완벽한 증거였어요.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가 무의미한 습관이라고 여겼던 것들을 혜리는 유일하게 알고 있었던 거예요. 당신은 매일 밤 이 로그북에 양심과 원칙을 기록했어요. 단 한 번도 윤리를 타협하지 않았다는 증거들을 말이에요. 혜리의 목소리에 떨림이 있었습니다. 그 가치를 아는 사람은 저뿐이었어요. 이십오 년간 당신의 삶과 업을 무너뜨리지 않기 위해 제가 준비해온 건 바로 이런 순간을 위해서였어요. 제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혜리의 사랑은 따뜻한 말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표현되는 거였구나. 당신은 항상 저에게 회장님이지만 저는 언제나 당신의 삶의 컨설턴트였어요. 혜리가 제 어깨에 기대며 말했습니다. 당신의 전부를 지키는 것, 그게 제 방식의 사랑이었어요. 달콤한 말보다는 실질적인 보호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혜리의 무뚝뚝함은 무관심이 아니라 남편을 향한 무한한 신뢰와 보호였던 거예요. 이십오 년 동안 제가 차갑게 느껴졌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당신이 흔들리지 않도록 든든한 기반이 되려고 했어요. 혜리의 눈에 눈물이 글썽였습니다. 감정적인 위로보다는 실질적인 해결책을, 달콤한 말보다는 확실한 뒷받침을 해주는 게 제 사랑이었어요. 저는 혜리를 꽉 안았습니다. 이십오 년간 오해하고 있었던 제가 바보 같았어요. 미안해요, 혜리야. 당신의 마음을 몰랐어요. 괜찮아요. 이제 알았으니까요. 그 순간 저는 예림에 대한 모든 감정이 사라지는 걸 느꼈습니다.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 깨달았거든요. 며칠 후 소송은 우리의 완승으로 끝났습니다. 제 로그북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어요. 이십오 년간의 꼼꼼한 기록이 우리 회사의 윤리성을 완벽하게 증명했죠. 저는 예림에게 짧고 단호한 문자를 보냈습니다. 죄송하지만 저는 제자리에서 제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더 이상 연락하지 마세요. 예림에게서 여러 번 전화가 왔지만 받지 않았어요. 제 마음은 이미 결정되었거든요. 그날 저녁 저는 혜리 앞에서 새하얀 새 가죽 다이어리를 꺼냈습니다. 이게 뭐예요? 새로운 로그북이에요. 앞으로 이십오 년을 위한 새로운 기록장이죠. 혜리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혜리야, 당신이 보여준 가장 효율적인 사랑에 감사해요. 이제부터 이 로그북에는 우리의 감정도 기록할게요. 저는 처음으로 혜리에게 솔직한 감정적 고백을 했습니다. 이십오 년간 당신의 사랑을 오해했어요. 당신은 저를 가장 완벽하게 이해하고 보호해주는 사람이었는데 말이에요. 혜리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저도 부족했어요. 좀 더 따뜻하게 표현할 걸 그랬어요. 아니에요. 당신의 방식이 맞았어요. 진짜 사랑은 말이 아니라 행동이라는 걸 이제야 깨달았어요. 혜리가 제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앞으로 이십오 년간 당신의 삶을 더욱 완벽하게 설계할게요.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사랑이니까요. 저는 웃었습니다. 혜리다운 표현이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그 말 속에 담긴 진심을 알 수 있었죠. 우리 이제 진짜 파트너가 된 것 같네요. 원래부터 파트너였어요. 다만 성태 씨가 몰랐을 뿐이죠. 그날 밤 저는 새 로그북에 이렇게 썼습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기록을 시작한다. 혜리와 함께하는 진짜 파트너십의 기록을. 이십오 년간 혼자 써왔던 외로운 일기가 아니라 서로를 완벽하게 보완하는 두 사람의 공동 프로젝트로서의 기록을. 저는 로그북을 덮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깨달았어요. 진정한 사랑은 기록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기록을 누가, 어떻게, 그리고 왜 지켜왔는가에 달려있다는 것을요. 혜리는 이십오 년간 제가 모르는 사이에 저의 모든 기록을 지켜왔습니다. 제가 쓴 로그북의 진짜 가치를 아는 사람, 그 기록들이 언젠가 저를 구할 거라는 걸 믿고 기다린 사람이었어요. 이제 저희는 서로의 가장 든든한 파트너입니다. 감정적인 달콤함보다는 실질적인 신뢰를, 로맨틱한 말보다는 확실한 뒷받침을 해주는 성숙한 관계로 거듭났죠. 이십오 년간의 기록이 끝나고 새로운 이십오 년의 기록이 시작됩니다. 이번에는 혼자가 아닌 진짜 파트너와 함께하는 기록으로요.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